일단 안면거상은 이제 결국은 얼굴이 처진 분들이 받는 수술이잖아요. 삼십 대, 이십 대도 또 수술 받으시거든요. 이제 이십, 삼십 대 받는 경우에는 이제 네, 안면거상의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한번 판단해 보고 싶다 그러면은 거울을 보시고 본인 얼굴을, 안녕하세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비앤영 김인상 원장입니다. 안면거상이라는 이제 단어 자체에서 보면 얼굴을 들어 올린다. 그게 이제 안면거상의 가장 뭐 정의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얼굴을 들어 올릴 때 피부, 그 다음에 피하 지방, 그리고 스마스라고 하는 근막 조직까지를 들어 올리는 것이죠. 밑에 이제 더 깊은 층에 있는 근육이나 뼈를 들어 올릴 수는 없는 거니까 처진 얼굴을 끌어올리는 수술이 안면거상이다. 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안면거상은 이제 결국은 얼굴이 처진 분들이 받는 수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연령대는 아무래도 오십 대, 사십 대 후반, 이때 이제 가장 많이 받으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육십 대, 칠십 대 또 많이 받으시고, 그렇지만 간혹 삼십 대, 이십 대도 또 수술 받으시거든요. 이제 이십, 삼십 대 받는 경우에는 이제 안면 윤곽 수술을 했거나 아니면 양악 수술을 한 다음에 이렇게 약간 이제 볼처짐이 생겨서 이렇게 받는 경우가 되겠고, 대부분은 이제 사십 대쯤 되면 이제 뭔가 본인의 외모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많은 이제 연령층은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중반, 이때 이제 가장 많이 받으시는 것 같고, 그렇지만 이제 육십 대 넘어서도 받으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다. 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안면거상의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한번 판단해 보고 싶다 그러면은 거울을 보시고 본인 얼굴을 이렇게 당겨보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쪽 얼굴과 이쪽 얼굴을 비교해서 어? 정말 젊어 보이는구나. 근데 사실 여자분들은 아마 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처짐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 사실은 안면거상은 어, 그런 분들에게는 누구나 효과적인, 네, 수술이 될 수 있다. 네, 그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자가진단법이 이제 일단은 이렇게 좀 당겨보는 건데, 이렇게 당겨봤을 때 피부 여분이 많이 있다면 결국 피부 여분을 좀 제거를 해야 되겠죠. 어떻게든. 네, 만약에 피부 여분이 그다지 많지 않다 그러면은 사실 이제 뭐 레이저나 뭐 보톡스 필러 뭐 이런 걸로도 좀 버텨보다가 또 안면거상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고, 그렇지만 이제 피부 여분이 많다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거든요. 요즘에 뭐 초음파 리프팅 이런 것들 많이 하는데 결국은 그 방법도 결국은 여분의 피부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피부 이렇게 당겨봤을 때 피부 여분이 많다 그러면 결국은 안면 거상이 가장 적절한, 네, 치료 방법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은 안면거상이 가장 이제 효과적인 노화의 치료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렇지만 그것으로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안면거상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제 끌어올리는 건데, 그 노화에는 이제 처짐도 있지만 다른 여러 가지가 또 많이 노화와 관련돼서 발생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피하 지방이 이제 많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꺼지는 데가 많이 생겨요. 볼륨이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서 팽팽했던 피부가 좀 쭈글쭈글해지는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끌어올리는 것도 좋지만 볼륨을 좀 줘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방이식 같은 것을 좀 같이 해주시면 훨씬 안면거상의 효과가 배가가 되거든요. 또 피부 자체에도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잔주름도 많이 생기고 피부 탄력도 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반점 같은 거, 색소 같은 것도 좀 많이 생기고, 또 이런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어, 레이저나 또 그 다음에 잔주름 치료하는 뭐 프락셀 레이저라든가 이런 치료들을 같이 병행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스킨 부스터라든지 아니면 뭔가 피부에 탄력을 주는 주사 같은 것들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그 피부 처짐만 생각하지만 노화는 뭐 그것만 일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그 다른 부분들을 같이 치료해 주시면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네, 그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안면거상 후에 이제 아무래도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제 붓기, 멍, 그 다음에 흉터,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수술 후에 관리에 있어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것들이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붓기나 멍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병원에 계속 오시면서 고주파 관리라든지 피부 마사지라든지 아니면 부기 관리를 위한 뭐 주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치료를 받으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본인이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따뜻한 온찜질을 계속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온찜질 하면서 마사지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 또 가벼운 운동은 멍이나 붓기가 빠지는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집에만 또 계시지 마시고 좀 가벼운 운동, 그 다음에 산책 이런 거는 굉장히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된다. 네, 이렇게 드릴 수가 있겠고, 이제 무엇보다도 사실은 이제 수술 끝나고 좀 몇 주 지나고 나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또 흉터거든요. 그래서 흉터에 대해서는 이제 흉터 연고 등을 이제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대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이제 흉터가 많이 눈에 띄는 경우라면 병원에서 뭐 스테로이드 주사라든가 아니면 레이저라든가 이런 치료를 하시면 흉터 줄이는 데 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오셔서 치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안면거상이란 수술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안면거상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안면거상 수술 후에 어떤 관리를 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조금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네, 오셔서 네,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앤영 김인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